사, 삼, 이, 일.
심해 있다, 심해.
지원 감사드립니다.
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이 층에 많아요.
자리야. 겐지예요?
아직 모르겠어요.
메르시 있는데요?
라인.
공격력 증폭.
그, 윈스턴 뒤에 서퍼 왔어요.
윈스턴님 힐 안 돼요, 거기.
힐 드릴게요. 메르시아 주는 중.
메르시 아직 안 죽었는데.
뭐, 뭐 개피였는데, 뭐 개피였는데.
라인 내려왔어요.
파란이 어디 계세요? 나이스.
트레 때문에, 아니 트레래.
지원
심해 때문에. 심해 컷. 라인 개피.
아, 나 죽는다. 어, 왜 프레임 드랍이
윈스턴님 힐 밴.
아, 내가, 내가 올렸구나, 프레임.
하늘에서 정의가
어, 나 죽었다.
적을 쫓아주세요.
어, 죽었어요. 시계탑 뒤쪽에 심해 있어요.
제 의지가 타오릅니다.
아, 여기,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데.
보호막.
잡자, 잡자, 라인 잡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컷, 컷, 컷. 아, 자리야 공 왔으려나?
치료를 시작할게요.
네. 정면 솔저요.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영웅이여,
와, 이걸?
네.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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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저보다.
영웅은 죽지 않아.
라인 재워놨어요.
심해 잡아야 되는데. 보막 생성기 제가 찾을까요? 그 디바가 찾을까요?
네, 지금 잡을 수 있을
에
라인 재웠어요.
거예요.
아이고, 깨웠어요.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따면 돼요, 라인.
라인 잡고.
자리야, 자리야 조지죠.
자리야, 자리야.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깨버리죠, 그냥.
비켜라!
왼쪽에 솔저요.
솔저 방. 킹상님 왼쪽 방.
의사가 필요한가요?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아, 파란, 파란 개피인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얘네도 파르시에요.
저희 화물 좀 가져가야 돼요.
라인, 라인, 돼지분 대각, 돼지분 대각이다.
어, 저, 잠깐만.
제거 완료.
서로 메르시 없고, 저희가 한 명 많아요. 네, 같이요.
라인.
오른쪽에 솔저 자고 있어요.
아나 컷.
더 강해졌습니다.
솔저 돌게요.
네네.
네.
라인 돼지분쇄 있어요.
솔저 오른쪽, 오른쪽.
정면 솔저. 네, 솔저 오른쪽.
로드호그로, 로드호그 나왔다.
제가 왔어요.
솔저 오른쪽 들어갔어요, 오른쪽.
솔저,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
솔저 컷. 로드호그 정면.
로드호그 정면.
왼쪽, 왼쪽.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파라나.
나이스.
로드호그 갈골 빠졌어요.
적팀 파라 나왔어요.
아이고, 까비.
아, 전선에 복귀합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점 확보 중.
아나 살렸어요.
파라 개피. 네.
네네.
하늘에서 정의가
어, 이거 저 켜져. 아.
그럼 뭐, 야, 루시오나 야타로 할까요?
저도 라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게 천장이 천장이 없는 곳이라서.
네, 여기 선 라인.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솔저님 궁 몇 초 돼요? 아이고, 나 끌렸어.
저 궁 찼어요, 궁 찼어요.
계속 덤비시.
오른쪽 호그요. 호그 개피. 솔저 오른쪽.
어, 우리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이
아이고, 아이고.
아, 뒤로 못 갔다.
아,
임선이 틀에 되세요?
저요?
예, 아니 잠시 이거 그냥 일단 일단 이거 궁 찰 때까지 해보고 이거 메르시 못 눕히면은
네. 아, 그럼 원일,
들어가는 조합이 아니라서 지금 그냥 트레만
케어, 케어, 케어하고.
아, 좋네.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라인 개피.
아니, 피 받고, 이 층 솔저.
아, 힐이
들어가십시오.
호그 반피요? 호그 그래 빠졌어요.
로드 갈골 빠졌다, 갈골 빠졌다.
여기 아닐 것 같아요.
메르시 반피.
파라 정면.
솔저님 궁 드릴게요.
네, 자펄, 자펄. 자탄의 펄스.
이거 우리 아군 아군 라인이 아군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파라 컷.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나 컷이요.
아, 메르시.
아이고.
솔저 컷.
끝나지 않았어.
아, 끌렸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이거 아나 원일 많이 딸릴 것 같은데.
네, 이거 제가 일단 궁을 쓰고.
야타로 할게요. 빨리 녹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거 하면은 메르시 먼저 못 잘라요. 이거 한 번에 찍혀야 돼서 찍히는 거 아니면.
메르시.
남은 시간 삼십 초.
제가 무조건 메르시에만 도전할게요. 왼쪽 위, 왼쪽에 파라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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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시간 십 초.
이럴 때는 겐지가 있어야 되는데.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네.
앞에서 많이 막죠.
종료.
예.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예, 그래도 돼요.
네, 메르시 있는 게 낫죠 아무래도. 저도 그냥 수비 윈스턴을 할게요. 저쪽 또 보나마나 또 메르시 끌고 나올 것 같아서.
라인을 해주실래요? 라인, 아, 나, 아, 메르시가 낫나? 다리 밑에서 대치하기에는,
디바
다르시.
아니면 제가 라인을 갈까요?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자리 할까요? 솔저 할까요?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막을 수 있나?
어, 제가 바빠지겠군요.
네, 이 층에서 힐러 자르고 파라 때리는 식으로 가야겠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상대 파르시.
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라인도 있다.
저희가 메르시 먼저 덮치면 될것 같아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파라 충격탄 빠졌어요.
개피인데 아깝다.
메르시
나이스, 저희
윈스턴 들어왔어요, 뒤에.
잘랐어요.
메르시 없어요.
아이고.
지원 감사드립니다. 바로 이거지.
나이스, 나이스.
아이, 나 산다.
공격력 증폭.
아, 솔저 짤. 이 층에.
상대 윈스턴도 나왔어요?
공격력.
파라랑 윈스턴 붙어있어요. 아, 메르시랑 윈스턴. 뒤로 돌죠?
아, 뭐야. 아, 파르시.
제가 곁에 있어요.
메르시 일 한 방만요. 여기 교체하면 저희가 이제 윈스턴 왼쪽으로 돌아올 거예요. 윈스턴 뒤는 거 뒤로 돌아오는 거 보세요.
그것도 있어요?
아이고, 죄송.
아, 그 다리.
메르시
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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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솔저 프리 딜.
시스템 복구.
거기 지금 저 없는데.
그런 건 정신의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파라, 파라. 우리, 우리 윈- 윈스턴 케어해줘야 돼. 매트릭스 없어, 이제. 파라 위치 좀 브리핑 해주세요. 디바 케어할게요.
아이고.
파라 정면이요.
그러면, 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라인 궁, 라인 궁 있다, 라인, 아이고.
명 동시 처치.
메르시 궁.
일어나세요.
시스템 정상 작동.
나이스, 나이스.
지원 감사드립니다.
사님 안 보여요.
라인 개피.
증명 완료.
정면 솔저요. 파라 일 좀. 아,
네.
어이구.
우리 다 죽었다, 우리 다 죽었다.
저희 파르시 없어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이스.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저 너무, 너무 많이 죽었어.
지금 가는데 시간이 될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두 명? 두 명 되지 않을까?
다음 턴 있을 때, 다.
두 명, 두 명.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네.
명중.
저 뛰어왔어요. 정면 솔저.
지원 감사드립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네. 메르시가 아나 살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 이 층 보고 있어요. 케어, 커버, 커버하고 있어요?
저 지금 피 없어요.
매트릭스 터졌어요?
뒤에 이 층, 뒤 이 층. 오른쪽, 오른쪽 뒤. 윈스턴 빠졌어요.
뒤에 있어요.
다리 아래로.
네, 보고 있어요.
화물, 화물 윈스턴, 화물 윈스턴.
커버하고 있어요. 커버하고 있어요. 오케이.
윈스턴 화물에 있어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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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에 윈스턴.
아, 저거 잡아야 좋은데.
아고 윈스턴 일 좀요.
예.
제가 보살펴드리죠.
네네.
공격력 증폭.
더 강해졌습니다.
네네. 저 궁 있어서 좀 숨어 있을게요.
아, 라비.
정면에 펀치요.
죽을 때 화물에서 죽어요.
하늘에서 정의가
아, 우리, 우리 힐러 다운, 우리.
힐러 다운이에요?
예, 아, 아, 안 하다.
최대.
번호도 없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나 살리려다가
아, 이거 이러면 이제 뚫리는데?
아, 예.
아까 부활을 쓰시는 게 나았을 뻔했다.
예.
임무 재개. 지원 감사드립니다.
그냥 입구에서 막죠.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라인 잡아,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뒤에 얘기 좀 해주세요. 뒤에 윈스턴 물리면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
네.
윈스턴, 윈스턴, 젠틀맨님.
영웅은 죽지 않아.
내 딸이. 제거 완료.
backdoor 조심하고요.
야타를 뽑아야 되나?
네, 파라만 볼게요. 파라만 볼게요. 파라 개피. 아이, 못 잡았다.
어, 너무 앞에 가시.
아유.
나이스, 나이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망치요.
아, 씨.
무적 없어. 궁 없어요.
동시 처치.
메르시아 두 명 살렸어요. 화물 붙어야 돼요.
지점 확보.
위에 파라, 위에 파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못 붙었다.
경기 종료.